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제일 많이 관심 갖는 문제는 그린란드 문제죠. 그죠? 그린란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다보스 포럼에서 전 세계 지도자들 앞에서 그린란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초돌을 이번에 놓고 왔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뭐 그린란드 문제 놓고 미국이 제국주의 국가로 돌아왔다, 뭐 미국이 남의 나라를 마음대로 뺏는다, 별소리 좀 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이 그린란드 문제가 발생했는지 여러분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언론에서 제가 보니까 제대로 설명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 제가 오늘 정확하게 이 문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예, 파워포인트 좀 부탁드리고요. 예, 그 다음 거요. 예, 그 다음 거. 예. 여러분, 지금 이 그린란드 문제는 뭐냐면은 첫 번째로 북극해에 빙하가 녹고 있어서 생기는 문제예요. 여러분, 북극은 대륙이 없어요. 남극은 남극 대륙이 있지만 북극은 대륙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빙하가 북극해를 이렇게 덮고 있는데 이 빙하가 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왼쪽 제일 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은 1850년에서 1900년대는 빙하가 꽉 차 있잖아요. 근데 50년 주기로 지금 쭉 끊어서 이걸 만들었는데 지금 예, 어떻어요? 예? 이쪽 2013년 쪽으로 오면은 여기는 지금 빙하가 많이 녹아서 파란색으로 지금 바닷길이 열렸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다음 거 보시면요. 예, 이거는 이제 지도를 어떻게 보냐면은 왼쪽이 러시아예요. 왼쪽이 러시아고 오른쪽이 카나다하고 이제 알래스카 여기 있죠. 저 위쪽이 뭐냐면은 스칸디나비아 반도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빙하가 꽉 차 있었던 거예요. 그린란드는 여기 있죠. 그랬는데 지금 2023년으로 오면 어때요? 빙하가 많이 녹았죠. 녹아서 지금 파란색으로 바닷길이 이렇게 다 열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넘겨보시면 세월이 더 흘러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옛날이고 이게 지금이고 오른쪽이 이제 미래예요. 저렇게도 될 수 있다. 빙하가 완전히 <laughs> 녹아서 북극해가 다 열려버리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 북극해 배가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지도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길은 뭐냐면은 카나다 쪽 길이에요. 그래서 저기 위에가 알래스카고 이쪽이 영국이 여기 있죠, 그죠? 그러니까 유럽에서 태평양 쪽으로 나가는 길인데 카나다 쪽으로 이렇게 빨간색 뱃길이 있고 이쪽은 러시아죠. 러시아도 지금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게 러시아 쪽 길이에요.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그 중간에 있는 길인데, 이걸 이제 북극 해로라고 그래요. 북극 해로. 이 북극 해로가 왜 중요하냐? 그 다음 거 보시면, 이게 지금 중국 상해에서, 그러니까 상해 쪽 남쪽에서 출발해서 이제 저기 프랑스까지 가는 뱃길인데, 원래 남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서 수에즈 운하로 이렇게 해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뱃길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 길로 안 가고 북쪽으로 곧바로 올라가서 러시아 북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면요, 이 길이 훨씬 어때요? 짧아요. 경제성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프랑스까지 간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남쪽 길은 22,000km인데 북극 쪽으로 가면은 19,331km. 그래서 7,000km가 짧아요, 이게. 그러면 여행 기간이 열흘이 단축이 돼요. 연료는 최대 35%가 덜 들어요. 배 한 척당 1년에 70억 원 정도가 비용이 더 절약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특별히 중국 입장에서는 남쪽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북극 해로를 통해서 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이 남쪽으로 돌아갈 때는 저기 싱가포르 쪽에 말라카 해협이 있고, 그 다음에 수에즈 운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페인 앞에 지브롤터 해협이 있는데, 셋 중에 하나만 누가 딱 막아도 중국은 배를 글로 유럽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근데 북쪽으로 가면은 뭐 막히는 것도 없고 짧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북극 실크로드라고 불러요. 북극 실크로드. 미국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예. 중국이 저기로 들어오는 거 싫다 이거예요. 싫다. 예. 근데 이제 중국 배들이 저기로 이제 상선이 다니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길을 지켜야 된다며. 그럼 누가 지켜요? 군사력을 동원해서 그 길을 지켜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중국은 벌써 10년 전부터 러시아와 서태평양에서 함대를 함께 합쳐가지고 합동 군사훈련을 했어요. 작년에도 했어요. 작년에도 이 중국과 러시아 배가 합동으로 태평양을 순찰한다. 이렇게 순찰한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앞으로 중국이 이제 서태평양을 거쳐서 알래스카 쪽으로 해서 저기 북극해 쪽으로도 중국이 영향력을 확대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 거 보시면요. 지금 현재 북극해를 중심으로 봤을 때 각국의 군사기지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빨간 쪽, 그게 러시아 쪽이죠. 러시아 쪽에 공군기지, 해군기지를 빨간색 점으로 딱 찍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미국이나 카나다 쪽에는 공군기지나 해군기지가 별로 없죠. 저기 위에 알래스카 쪽에 미국 기지들이 몇 개 있는 거 빼놓고는 이쪽에는 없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러시아 쪽은 지금 공군기지, 해군기지를 쫙 해놨어요. 근데 이쪽에는 이제 그 카나다 쪽에 카나다 기지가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카나다는 워낙에 군사력이 별 볼 일 없어서 군사기지 있으나 마나예요. 그다음에 나토가 만들어 놓은 게 파란색으로 조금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북극해를 놓고 보면은 이미 군사적 균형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러시아가 완전히 지금 북극해 쪽에 군사력을 딱 집중해 놓고 거기에 이미 다 장악한 상태인 겁니다. 여기에 이제 중국이 북극해에 개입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그린란드예요. 그린란드에 이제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된 거 7개 보이죠. 이게 뭐냐면은 중국이 그린란드 지역에 땅을 사거나 혹은 광산을 사거나 연구소로 세우거나 인프라 공사를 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지역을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취소된 거예요. 그린란드에서 취소된 것만 7건입니다. 카나다 쪽에서 뭐 2건, 저쪽에 또 뭐 유럽 쪽에도 좀 있죠. 그죠? 누가 이 계약을 취소시켰을까요? 예, 미국입니다. 예. 그린란드에 공항이 없다. 그래서 공항 비행장을 짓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요, 그린란드가. 그러니까 아무도 돈을 안 빌려줘요. 그러니까 이제 그린란드 수상이 있어요. 중국으로 날아갔어요. 중국 시진핑 만나니까 뭐라 그래요? 아, 중국이 건설비 다 대주고 중국 건설사를 보내서 비행장 다 닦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 우리 중국이 이제 비행장 지어준다 그랬는데 미국이 그거를 알았어요. 미국 국방부가 중단시켰습니다. 거기 중국이 <laughs> 비행장 만들면 곧바로 중국 비행기지 된다. <laughs> 너희 미쳤냐? 안 된다. 그 다음에 그린란드에 호주가 갖고 있는 광산이 있는데 그 광산을 중국이 구입하기로 한 거예요. 미국이 또 알았죠. 그죠? 그래서 중간에 개입해서 이거 거래하면 안 된다. 그 대신에 우리가 돈 줄게. <laughs> 미국이 호주 회사에 돈 주고 중단시켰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은 초록색은 뭐냐면 진행 중인 거예요. 이미 못 막은 거예요. 노란색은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은 이미 이쪽 지역에 진출하려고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월 16일에 카나다 총리가 시진핑과 만났습니다. 그래서 카나다와 중국은 경제, 무역 파트너가 되고 카나다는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 <laughs> 완전히 미국하고 정반대죠. 그죠? 하나의 중국 지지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 지역이 중국의 영향력이 지금 계속 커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번 달 말에 영국 총리가 이제 중국으로 가서 중국과 관계 정상화 한다고 지금 그렇게 뉴스가 떴는데요. 이 스타머 총리라고 하는 이 사람은 런던 한복판에 초대형 중국 대사관 건설을 승인했어요. 정상회담하기 전에 중국한테 잘 보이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하면은 그 지하로 영국의 광 케이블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사관 설계도를 영국 신문이 어떻게 비밀리에 그걸 빼냈어요. <laughs> 그리고 신문에 실었는데 그 설계도를 보니까 지하에 208개의 지하 비밀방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뭘 설치하냐면은 첨단 컴퓨터 장비, 그러니까 첩보용 첨단 컴퓨터 장비를 거기에 설치하면은 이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기를 배출하는 시스템까지 만드는 걸로 저게 설계가 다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광케이블이 어디로 지나가면 노란색이 광케이블이에요. 저기 위에 보면은 요 네모난 여기 빨간색으로 된 거 있죠. 예. 거기가 뭐냐면은 여기가 이제 광케이블이 바로 지나가는 자리에 비밀 방, 거기다가 이제 조금만 더 파고 들어가면은 곧바로 영국의 금융가의 각종 데이터, 수많은 영국 사람들의 인터넷 메일 뭐 할 거 없이 중국이 이 정보를 다 몽땅 다 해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미친 짓이, 미친 짓. 그래갖고 영국 사람들이 다 반대하는데 총리가 그냥 오케이 지어. 그래서 지금 북극해를 지켜야 할 나라, 카나다, 영국 이런 나라들이 오히려 지금 중국 편에 서는 이런 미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뭐냐면 러시아 쪽 군사기지인데요. 보시다시피 완전히 러시아는 군사력을 다 집중시켜 놓는데 나토, 그죠? 카나다 이쪽에는 뭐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덴마크가 뭐 그린란드 못 넘긴다 이러고서는 지금 있는데, 그럼 그린란드가 저 러시아의 저런 군사력에 맞서서 북극해를 지킬 수 있느냐? 예. 트럼프 대통령이 못 지키는데 왜 그러냐면 그린란드에 그 저기 군대도 없고 있는 거 개썰매 두 개밖에 없다고. <laughs> 저는 처음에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니 설마 그린란드에 군사력이 개썰매 두 개밖에 없을 리가 있나, 뭐 트럭이나 뭐 이런 게 뭐지 있지 않을까 그랬더니 보니까 그린란드는요 도로가 없대요. 그러니까 도로가 있긴 있는데 제대로 된 도로 짧고 대부분 땅은 도로가 없대요. 그래서 도로가 없기 때문에 차로 순찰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찰을 하기 위해서 정말로 개썰매로 순찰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군사적 불균형 상태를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북극해가 중국과 러시아의 앞마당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미국이나 유럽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북극해를 통해서 우리가 교역 상선을 보내고 하는 것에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그 다음 보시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이 여기에다가 이제 뭘 해야 되는데, 미국은 지금 저 아래 있잖아요. 카나다가.